안녕하십니까? 한국어 신문 읽기를 통한 한국어 발음 연습 시작하겠습니다. 서울 거주 외국인 인종 및 국적으로 거주지 구분돼. 중화권 외국인들은 서울 서남권에 거주하거나 시간을 보내는 반면 서울 내 90일 이상 거주한 외국인을 대상으로 실시한 빅데이터에서 분석되었다. 서울 서남권에 해당하는 영등포구 대림동과 구로구 구로동은 외국인, 특히 중화권 외국인 대다수가 거주해왔다. 영등포구와 구로구 남쪽에 위치한 금천구까지 서로 인접한 세 지역에 장기 체류하는 외국인 등록 인구가 가장 많았다고 지난 27일 공개된 자료에 나타났다. 서울시는 서울 내 장기 거주 외국인의 거주지 및 주간 활동지를 파악하기 위해 최근 데이터 분석을 계획했다. 서울시는 야간 인구를 서울 내 장기 거주 외국인의 거주지로 추론했다. 오히려 주 활동 지역을 추측하는 기준으로 주간 인구를 활용했다. 외국인 거주자의 주간 인구 통계를 냈는데 4월 4일부터 서울 25개 행정구 내 425개 행정동의 통신기록과 공공 빅데이터를 활용한 것이었다.
발음이 어려운 단어들을 다시 한번 연습하겠습니다. 격음합니다. 기역과 히읗이 만나면 기역이 키읔으로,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역과 히읗이 만나서 키읔으로 소리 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네요. 여기도 그렇습니다. 여기도 그렇고 기역과 히읗이 만나서 키읔으로, 키읔으로. 여기는 비읍과 히읗이 만나서 피읍으로 소리 나고 있습니다. 파악하기, 파악하기, 계획했다, 계획했다, 추측하는, 추측하는, 특히, 특히, 인접한, 인접한. 다음은 의 발음입니다. 의가 좀 발음하기가 까다로운데요. 첫 음절에 나올 때는 의라고 발음되고 나머지 음절에서는 의나 또는 이로 발음됩니다. 소유격 조사일 경우에는 의와 애로 발음되는데 이 경우가 소유격 조사로 쓰인 거죠. 그리고 희망과 같이 자음과 함께 쓰일 때는 이로 발음됩니다. 희망, 희망이 4번에 해당되는데 이 앞에 있는 게 자음이죠. 이럴 경우에는 그냥 이로 발음돼서 희망 이렇게 발음됩니다. 이 단어는 소유격 조사로 쓰인 거죠. 소유격 조사로 쓰였기 때문에 의나 예로 발음됩니다. 외국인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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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국인의. 다음은 히읗 묵음입니다. 히읗 다음에 모음이 올 경우에는 히읗이 발음되지 않습니다. 많았다고, 많았다고. 다음은 비음화 현상에 있는 단어들입니다. 니은 앞에서, 니은이나 미음 앞에서 니은, 니은이나 미음 앞에서. 쌍시옷은 대표 받침에 의해서 디귿으로 소리나죠. 디귿으로 소리 나는데 디귿으로 소리 나는 게 니은으로 비음화에 의하여 소리 납니다. 쌍시옷이 니은으로, 니은 앞에서 니은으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쌍시옷이 대표 받침에 의하여 디귿으로 소리 났다가 비음화에 의하여 다시 니은으로 소리 납니다. 냈는데, 냈는데, 있는, 있는. 다음은 숫자 발음입니다. 개일 경우에는 작은 숫자에서는 하나, 하나, 둘, 셋, 넷 한국어 고유 숫자로 발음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중간 크기의 숫자에서는 한자어 숫자로 발음해도 되고 한국어 순수 숫자로 발음해도 됩니다. 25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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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7일, 27일. 1 같은 경우에는 한자어 숫자로 발음합니다. 27일, 27일. 다음은 경음화 현상이 일어나는 단어들입니다. 중화권, 중화권, 서남권, 서남권, 활동, 활동, 실시, 실시. 다음은 대표 받침화 현상으로 소리나는 받침들입니다. 받침으로는 이렇게 여러 가지가 쓰이지만 소리 나는 것은 오른쪽에 7가지로 소리가 납니다. 특히 디귿으로 소리 나는 게 좀 복잡하니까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치읓이 디귿으로 소리 나죠. 밑, 밑. 여기서는 쌍시옷인데 쌍시옷도 디귿으로 소리 납니다. 추론했다, 추론했다.
다음은 다표 받침화가 미적용되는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에서 쌍시옷이 디귿으로 소리난다고 말씀드렸는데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가 뒤에 오거나 아니면 모음으로 시작하는 조사가 뒤에 올 경우에는 쌍시옷이 디귿으로 소리 나는 게 아니고 쌍시옷 그대로 소리가 납니다. 그대로, 쌍시옷 그대로. 추론했어요. 추론했어요. 추론했으니, 추론했으니. 이상으로 한국어 발음 연습 마치겠습니다.